붕붕붕붕붕붕. 에그맨 조상이 만들었는데 왜 생긴 게 소닉이랑 비슷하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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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역시 궁극의 생명체답네.
이때를 노렸어.
하! 소닉 쓰리 에어! 자, 오늘 게임의 소닉 쓰리 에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설치도 이제 안 되게끔 막힌 게임인데 저희 컴퓨터에 이미 설치가 돼 있어서 다시 한번 즐겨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게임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모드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달려보도록 갑시다. Let's get it! 나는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지. 섀도우를 준비해왔다. 야, BGM도 다 바뀌고 이거 모든 시스템이 다 바뀌었어. 섀도우. 얘는 벽타기가 되죠? 벽타기. 좀 뭔가 불편하기도 하다. 아, 보스방 BGM도 다 바꿔놨네. 어, 좋아. 여러분들 근데 섀도우는 뭐하는 놈이에요? 얘는 왜 소닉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아, 에그맨 조상이 만든 궁극의 생명체야? 에그맨 조상이 만들었는데 왜 생긴 게 소닉이랑 비슷하지? 에그맨 조상도 소닉한테 개털렸나? 와, 근데 이거 되게 좋다, 기능이. 와, 쩔어. 얘 연계가 되네? 붕붕붕붕붕붕. <laughs> 스케이팅 쩐다. 따라따따라따따라따따. 어? 어, BGM 소닉 매니아다. 와, 이거 진짜 좋아. 이야! 야, 이거 연계로 다 터트릴 수 있는 거야? 와! 와! 쩔어. 스킬도 있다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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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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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역시 궁극의 생명체답네. 아, 궁극의 생명체도 이건 못 참지. 설마 이거 여기서도 때려지나? 아! 네가 정령 궁극의 생명체냐. 불은 어쩔 수 없지. 해죽여야겠다. 와, 개간지! 야! 멋있다! 와! 진짜 멋있게 잡네? 마지막 링이야! 망했다, 근데. 망했다, 이건 진짜. 마지막에 먹어야 돼. <laughs> 이 파란 거 마지막에 먹어야 돼. 이제 하나 남았는데 여기 있네. 나오 섀도우, 슈퍼 섀도우. 변신이다! 슈퍼 섀도우! 넥스는 다람쥐를 뿌려라. 덤벼! 변신이다! 쫙! 쫙! 아, 멋있다! 어, 여기도 맵이 예뻐졌는데요? 굉장히? 되게 징그러운 맵이었는데? 스킬을 좀 많이 써봐야겠어. 기능이 굉장히 많은, 아, 뭐가 기능이 많아. 기능 때문에 힘들잖아, 오히려.
이런? 해보자. 재밌겠다. 위로 가서 따세 따세. <laughs> 너무 자유로운 캐릭터야 섀도우. 따세 임마. 야, 여기 진짜 어려운 스테이지인데.
대단해.
여기도 얼추 바뀌었네 노래가. 어, 이건 카지노 아니야? 우와, 카지노다. 우후.
안녕하시오.
자, 죽자. 안 아프지롱. 나를 방지하는데? 자, 죽자. 알아서 자멸해라. 우후. 깨는 방식이 완전 달라버리잖아. 섀도우. 드디어 머시룸 힐존에 왔나? 오, 오른쪽 하단에 저것도 바뀌었네? 이야, 디테일한 거 봐. 하이퍼링 좀 찾아볼까? 굳이 하이퍼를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는 없긴 해. 왜냐면은 그냥 성능이 하이퍼라서. <laughs> 다른 캐릭터들은 여기서 개노가다 뛰어야 되는데 섀도우는 대충 해도 된다고.
짜잔.
하지만 여기 하나가 있네. 의외로 이 링 모으기가 쉬워요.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진짜 이거는 원래 죽었어야 맞는 건데. <laughs> 아니, 이럴수가. 플라잉 배터리 존 비지엠이 너프를 당하다니. 왜 그 BGM 아닌 거냐. 왜 그 비지엠이 아니. 따! 비지엠이 아니니까 죽잖아. 궁극의 생명체도 낙사 앞에는 어쩔 수가 없구나. 아, 진짜 BGM 엄청 맛없네. 빨리 플라잉 배터리 존을 벗어나야겠어. 얘는 지 혼자 자멸하는 녀석이라서.
척.
따흐흑. 자, 버튼 눌러. Teabagging. 죽어라. 도링 도링. 아, 방금 너무 개간지였죠? 가자. 마지막 에메랄드. 뒤로 밟고 오른쪽. 오효. 모든 에메랄드를 다 모았다. 하이퍼 섀도우. 폰트 다 깨진 거 봐. 가자. 하이퍼 섀도우. 뭐야, 너 왜 슈퍼냐? 아니, 새로운 기술 없어? 별것도 없어서 무슨 하이퍼야. 섀도우의 하이퍼는 좀 너무 강력해서 봉인된 걸로. 궁극이라서 둠스데이 아니면 하이퍼 안 꺼내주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너클즈야 좀 맞자.
한 대만 맞아.
어? 까불어?
두 대.
어? 야, 너클즈가 섀도우를 상대로 세잖아.
세 대.
아! 너클즈가 왜 세? 어, 이상하다.
어, 이게 아닌데! 강적이다 너클즈. 이 게임 최강 보스는 너였구나. 따세! 따세! 와! 강적이었다. 내 역대 소닉 중에 가장 어려웠어. 와, 너클즈 나한테 저렇게 맞고도 살아있어. 나 궁극 최강 생명체 널 도와줄 수가 없어 너클즈. 섀도우가 뭔가 거품이었던 것 같은 느낌? 초반엔 패왕이었는데 왜 뒤로 갈수록 거품인 것 같냐? 테일즈의 인터셉터가 그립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자, 덤벼라 에그맨. 너의 조상이 만든 나 섀도우. 내 녀석을 보내버리겠다. 짜세 두 대 피하고 열고 한 대, 두 대. 아, 좋아. 이것이 섀도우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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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부스트 부스트. 어? <laughs> 나 여기서 처음 죽어봐. 야, 이게 죽는구나.
물론이죠.
이제 그만 죽어 이 자식. 에메랄드 내놔. 아니, 와! 숨겨놨던 하이퍼. 하이퍼를 지금 꺼내네 이 개자식. 아니, 왠지 하이퍼가 돼야 되는 게 정상인데 안 되더라고. 어? 야, 님들 근데 동전이 엄청 빨리 나는데? 원래 이렇게 빨리 달아? 아닌데? 난이도가 엄청 올라갔어. 하이퍼 안 꺼낸 이유가 있었구나. 동전 소비량이 두 배였구나 너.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겁나 어려워. 섀도우야, 이건 좀 가혹하다. 망했어. 망했다. 아! 아! 존내 오래 터지잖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모두 문제가 있어 내가 볼 땐. 됐다! 아! 더 못해진 것 같다? 이래서 사람이 안일해지면 안 돼. <laughs> 안일해지니까 개 못하잖아. 간절함이 없잖아 지금. 간절함이. 에그맨 튀어나와! 자식 어딜 튀어! 따세! 이때를 노렸어. 석션! Fuck you! 우후! 잘했다 섀도우! 근데 왜 맨날 테일즈가 구해주는 거야? 아니 테일즈 소닉이랑 이제 일 같이 안 하나 보네? 솔직히 나 같아도 섀도우 코인 탈 듯. 아, 좋았다! 테일즈도 갈아타는 이 섀도우 엔딩. 자, 소닉 쓰리 앤 에어 오늘 처음부터 이렇게 엔딩까지 쭉 달려봤는데요. 야, 이거 섀도우 모드가 너무 찰져가지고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르게 클리어하게 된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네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관심 있다면 섀도우 모드 꼭 깔아서 해보시길 권장 드리고 싶지만 사실 안 되고요. 저만 이렇게 재밌게 즐겼고 여러분들 영상으로 재밌게 즐겼다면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의 섀도우 소닉 쓰리 에어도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쉐바입니다. 우후!
바이바이.